한 달에 한 100만 원 이상이 차이 나요. 낮 근무하고 밤 근무하고. 그러면서 빨간 날은 양경수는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토요일이고 6일을 근무하죠. 근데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10년이 지나면 1억이라는 이상의 돈이 저희하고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여기 계시겠지만은 1억을 10년 안에 모으시겠습니까?
오늘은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의 칼럼, 앗, 이런 일이 민노총의 새로운 사업 선동학교, 그리고 오세라비 작가의 칼럼, 민노총이 선동학교 개설하는 세 가지 이유, 이렇게 두 칼럼을 편집해서 전해드립니다. 민노총이 소위 선동학교를 개설한다고 합니다. 노조나 노총은 근로자의 근무조건 개선을 목표로 하는 조직입니다. 조합원도 그 목표를 위해 조합비를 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민노총은 근무조건 개선과는 무관한 정치투쟁 집단이 된 지 오래입니다. 이번에 민노총이 홈페이지에서 공개적으로 선동학교를 통해 선동가를 모집하는 데는 대략 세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 민노총 집회 청년 활동가 고갈 상태 방증. 비공개로 진행해야 할 프로그램을 공개적으로 한다는 것은 일종의 고육지책. 2. 민노총이 광장의 투쟁에서 예전 같지 않은 전투력으로 광장에서 밀리자 대오 정비 차원. 3. 종북 성향의 민노총 위원장 양경수의 노골적인 반미투쟁, 정치투쟁 전략. 현대전은 인터넷 선동, 대중매체 선동, 정보전의 선동 등 비군사적인 전략 중점. 이상이 세 가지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화석화된 조직인 민노총은 과거 87 노동자 대투쟁으로 다져진 노조 활동가들의 대거 은퇴로 노화 상태가 되고 있는데, 그런 민노총에서 선동가 양성 프로그램을 돌린다고 뜻대로 될까요? 민노총 위원장 양경수는 통진당 이석기와 같은 경기동부연합 출신으로 2026년 말까지 임기가 2년이나 남았습니다. 그 전에 활동 성과를 내고 싶은 것인 모양입니다. 필자가 보기에 민노총 집회는 정말이지 예전과 많이 다르게 활력을 잃었고, 집회가 열리면 마지못해 형식적으로 하는 식이 된 지 적어도 8, 9년은 되었습니다. 민노총은 조합원이 100만 명을 웃돕니다. 1년에 조합원이 내는 연간 회비만 1,000억 규모라고 합니다. 일설에는 민노총 산하 산별 노조를 합쳐 비축해둔 돈이 1조 원대 규모라는 말도 돌았습니다. 돈은 엄청 많아 비대하고 활력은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민노총 조합원의 자동차, 금융, 전자, 정유, 언론 분야, 평균 연봉은 1억 원이 넘은 지 오래입니다. 민노총 조합원 평균 연봉도 9천만 원 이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득권 집단입니다. 이러니 거리, 광장 투쟁가가 생산되기 어렵습니다. 춥거나 무더운 날씨에 거리로 나와야 하는 집회는 힘들고 귀찮습니다. 민노총 집회 양태를 수년간 관찰해보면서 느낀 바가 있으니 집회는 형식적으로 하며 시간을 대충 보내고 귀가합니다. 민노총 집회가 열릴 때면 광화문역 7번 출구 인근 카페에서 아아 마시면서 노닥거리는 민노총 조합원 무리를 심심찮게 목격했습니다. 민노총 선동가 모집 문구 들어보시죠. 광장투쟁의 시대. 선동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간부들에게는 거리에서, 현장에서, 출퇴근 선전에서 매 순간이 선동의 시간입니다. 간부들의 선동 실력 향상을 위해 기초부터 실습까지 생생한 교육을 마련했습니다라고 하는데 이 선전문구처럼 잘 될까요? 필자는 반대로 봅니다.
기사다 보니까 운전하는데 애로사항이 많고 사고 위험이 그만큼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일어나야 가지고 낮근무를 이제 전환을 시켜야 이런 교육이라든지 집회를 참석하는데 저희가 좀 유리한데 저희는 지금 그걸 하나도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곤한 상태에서 갔다가 피곤한 상태에서 또 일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노동조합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저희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면 단결하고 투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호를 투쟁만이 살 길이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